안녕하세요. 안변제일 안변 안성준 변호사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부모님이 고인이 되셨을 때 일전 영상에서는 빚이 많은 상황에서 체크해봐야 될 사항들을 말씀드렸거든요. 오늘은 반대로 고인으로부터 받을 재산이 많은 경우 체크해보셔야 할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무 이슈들입니다. 고인이 되시면 처음 할 일은 당연히 장례 준비를 해야 합니다. 앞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부분과 조금은 다른 게, 이 빚이 많을 때에는 밀린 병원비, 장례비를 고인의 재산으로 할 것인지 여부가 중요한 문제였거든요. 근데 여기선 좀 시각이 달라요. 이 장례비용은 장례비용에 관련된 지출 증빙을 미리 모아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병원비 미납분이나 간병비 이런 것들을 지출해야 하는 상황이면 상속 개시 시점 이후에, 즉 고인의 사망일입니다. 그 사망일 이후에 지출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장례비와 유사하게 공제를 받으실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부분 챙겨봐 주시고요. 우리가 상속세 신고 납부 기간은 통상 6개월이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사망일이 속한 달의 말일부터 6개월입니다. 6개월의 기간 동안에 상속인 입장에서 충분히 시간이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지 않아요. 이 6개월이라는 시간은 사실 상속세 이슈나 재산 이전, 형제자매들이 많다 그러면 상속재산 분할 협의 이런 것들을 모두 처리하셔야 하거든요. 이 모든 것들을 처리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은 시간입니다. 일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사망진단서, 시체 검안서의 사망일을 꼭 체크해 보셔야 하고요. 똑같이 사망한 날로부터 1개월 이내에 사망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이 상속인들의 경우에는 신고 의무가 있습니다. 또 일전에는 상속재산을 처분하는 문제로 빚을 떠안는 문제, 즉 단순 상속 의제를 주의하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다른 시각에서 이 사망일 이후에 고인이 되신 분의 은행 예금을 인출하거나 고인의 부동산을 처분하는 경우 이 상속인들 사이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혹시나 상속인들끼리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상속재산 분배에 있어서 분쟁이 발생하게 되면 사망시각 이후에 뽑은 현금이나 처분한 재산, 이거 다 원상복구를 해놔야 하거든요. 그래서 사망일 이후에 상속재산으로 무엇을 하는 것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 그 부모님 또는 고인의 재산을 정확히 알고 있고 또 부모님이 어떻게 분배하겠다 이런 말씀이 있으실 경우 이거를 유언이라고 합니다. 그럼 유언장이 있겠죠. 유언이 있으실 때에는 사망신고와 함께 바로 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 중 하나가 유언 검인입니다. 관할 가정법원에 검인 신청을 하시면 되거든요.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자필증서 유언, 물론 녹음 유언, 비밀증서 유언 이런 유언들이 있을 수 있는데 꼭 이것은 1개월 이내에 해야 될 것은 아니지만 법에 보면 지체 없이 검인하라고 되어 있어요.
빨리 하면 할수록 좋습니다. 이러한 유언장 검인과 함께 상속재산이 많은 것을 알고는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예비적으로 똑같이 혹시나 채무가 더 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사망신고와 동시에 관련 시군구청 부동산 정보과에 방문을 하셔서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상속 1, 2순위는 인터넷으로 정부 24에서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금융재산, 부동산, 채무 등이 2주에서 최대 4주 이내에 회신이 됩니다. 다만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의 경우에는 한 가지 유의할 점이 있는데요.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신청하고 난 뒤에는 피상속인이 보유하고 있던 금융재산에 대한 예금 인출이 일정 기간 동안 제한이 됩니다. 따라서 상속인 간의 상속 협의가 이루어진 이후에는 이 정상적인 인출이 이루어지거나 그 사이 동안에 반드시 출금해야 될 그런 사유들이 있을 때 그런 금원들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이를테면 고인의 세입자들에게 보증금을 반환해 줘야 된다거나 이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혹은 세금 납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에는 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하시기 전에 인출을 하신 다음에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금 인출은요, 상속인 전원이 동의를 해야 가능합니다. 3개월 이내에 뭘 해야 하나 말씀을 드렸는데 빚이 많은 경우에는 상속포기, 한정승인 말씀드렸잖아요. 이 경계가 애매한 경우에는 3개월 이내에 반드시 한정승인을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망일로부터 6개월까지 기간입니다. 신고해야 하는 상속재산에 대한 시가평가를 확인할 수 있는 기간이기도 한데요. 가령 6개월 기간 동안에 상속받은 부동산에 대해서 매매가 이루어지거나 또는 감정평가가 이루어지거나 또는 수용, 경매, 공익수용 사업에 따른 보상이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그 가액이 내가 상속세를 신고해야 되는 시가평가액이 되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에 시가가 존재하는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기간인데요. 사망일이 속한 달의 말일부터 6개월까지의 기간, 이 기간은 상속세를 신고해야 되는 기간입니다. 신고지연 가산세, 납부지연 가산세, 이거 엄청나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상속인들의 분쟁이 있을 때에는 더더욱 조심하셔야 돼요. 실제로 우리 상속인들 간에 상속세 협의가 되지 않거나 이런 다툼들이 있을 때 상속세 신고가 늦어지거나 납부가 지연이 되게 되면 서로 간에 이거 손해배상으로 청구하는 그런 소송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 기간 동안에는 상속세 신고뿐만이 아니라 고인이 사업자였잖아요. 그러면 상속 개시일 전까지 발생하는 소득세에 대해서도 종합소득세 신고 납부 기간이 있어요. 또 상속재산에 대해서 부동산이 있다면 그 부동산에 대한 취득세 신고 납부 기간이기도 합니다. 통계를 내보면 상속재산은 부동산이 압도적으로 많거든요. 이 부동산에 대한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다면 당연히 부동산에 대한 취등록세 납부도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상속인 입장에서는 상속세에 대한 대비뿐만이 아니라 이 취득세에 대한 자금 운용 계획도 이 기간 내에 함께 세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상속세 신고 기한이 지나고 나서 9개월까지 기간 중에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서는 다양한 상속세 공제 규정이 존재를 하는데요. 쉽게 여러분들도 아시는 공제 규정이 배우자 상속공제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우자 상속공제는 실제 상속재산의 여부에 따라서 최소 5억 원에서 최대 30억 원까지 상속재산에서 공제가 가능하거든요. 이 부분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이때 유의하셔야 할 게, 배우자 상속공제 받으시려고 하면 9개월 동안의 분할 의무를 이행해야 하거든요. 이때 말하는 분할이라고 하는 것은 상속인들 내부 간의 상속재산 분할 협의뿐만이 아니라 상속재산의 종류에 따라서 부동산이면 등기, 차량 같은 동산이라면 등록, 그리고 주식과 같은 채권이라면 명의개서를 완료해야 돼요. 그 이유는 상속세 신고를 위해서 배우자 상속공제를 최대로 적용받아서 신고를 했지만 그 이후에 사실상의 부동산을 분할하거나 상속재산을 분할하는 것은 신고 내용과 달리 조세 포탈을 방지하기 위한 규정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1년 이내로 해야 될 것들 중에서 유류분 반환 청구가 있습니다. 고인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나 말고 우리 형한테만, 오빠한테만 재산을 전부 남긴 거예요. 자, 예전에 장자상속이 많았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상속인들끼리는 균등하게 상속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에게 재산을 남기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 법정 상속분의 2분의 1까지 유류분이라고 해서 유류분을 청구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류분은 사망 개시 시점을 안 날, 즉 고인이 돌아가신 걸 안 날로부터 1년 내에 청구해야 하거든요. 물론 몰랐을 때에는 실제 돌아가신 날로부터 10년 이내에 청구를 할 수 있는데요. 만일 알았다면 그때부터 1년 이내에 상속인들 간의 유류분을 청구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카카오톡 링크로 문의를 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